요즘 청년들을 보면요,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일이나 가고 싶은 직장에 이력서를 써넣기보다 한번 이렇게 실패하고 나면 더 이상 넣, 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도전을 미뤄버리고요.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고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아르바이트 현장을 더 선호하는 거죠. 우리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실패에 대한 두려움과 그리고 책임지고 싶지 않은 마음들이 이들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, 그리고 그것이, 그 마음이 결국 자존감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사람은요, 누구나 자신이 의미 있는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이러한 생각 속에서 비교와 판단을 하기 시작합니다. 누구보다는 내가 더 나은 것 같고, 또 어떤 이들은 나는 왜 저 사람만큼 하지를 못할까? 동일하게 믿음 생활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저 사람은 잘 되게 하시는데 나는 왜 이 자리에 두실까? 계속 비교하고 판단하며 자신의 자존감을 낮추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. 그러니 자신이 뭘 원하는지 깨닫기도 전에 세상이 원하는 그 규격에 맞추도록 강요되는 시대 속에서 자신만의 개성과 달란트를 드러내고 중시하기보다 생존이 우선되는 선택을 먼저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회가 원하는 기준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현실의 간극이 너무 크다 보니까요, 계속 마음이 떨어지고 떨어지는 거죠. 저는 궁금했어요. 이게 정말 신앙으로 가능한 것인지. 그래서 그 전에 상담학적으로 자존감이 회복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해보고 해봤더니